영화 낙오자에서 마블의 구원자로 떠오른 데드풀과 울버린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두 캐릭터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MCU에서의 복귀를 알리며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특히 데드풀은 그의 특유의 유머와 메타적인 접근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울버린은 히어로 영화의 아이콘으로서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다. 낙오자는 두 캐릭터의 만남을 중심으로 진행되며 그들의 유머러스한 케미스트리와 액션이 돋보인다. 데드풀은 항상 경계를 넘는 캐릭터로 울버린과의 조합은 기존의 마블 영화와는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능력을 통해 다양한 적들과 맞서 싸우며 고전적인 히어로 서사를 새로운 시각으로 풀어내고 있다. 이번 작품을 통해 마블은 팬들이 오랜 시간 기다려온 캐릭터들의 복귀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내며 MCU의 부활을 선언했다. 데드풀과 울버린의 팀업은 마블의 기존 팬층뿐만 아니라 새로운 관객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된다. 이들의 모험은 단순한 액션을 넘어 우정과 협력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 더욱 의미가 깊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